이 무늬는 겉뜨기 3개 가지고 저는 했습니다. 근데 4개든 5개든 상관없는 거죠. 어쨌든 무늬수는 이 겉뜨기를 한 무늬를 몇 코를 두느냐에 따라서 그거의 배수로 하시면 되고, 좌우에 저는 시접 한 코를 뒀어요. 그래서 3의 배수로 코수를 잡고 2코를 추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단수도 이제 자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여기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네 단을 뜨고 무늬에 들어갈게요. 이거는 뒤에서도 무늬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부터 그냥 단수를 파악하시면 편합니다. 여기 꽈배기 꽈배기 사이에 하나, 둘, 셋, 네 단을 떴어요. 그리고 이제 뒤에서 무늬가 들어갈게요. 뒤에 들어가는 무늬는 드라이브 뜨기를 할 거예요. 전체 다 두 번을 감는 걸 드라이브 뜨기라고 하죠. 그러니까 세 번도 감는데 저는 두 번만 감을게요. 두 번 감는 드라이브 뜨기를 전체 코를 다 해주세요. 이렇게. 다 두 번을 감아서 안뜨기를 떠주세요. 그리고 첫 코는 그냥 떠주세요. 그리고 실을 앞에다 놓고 이 코 세 개를 풀어주세요. 풀어서 이 왼쪽 바늘이 앞에 오도록 꼬아뜨기를 할 거거든요. 이렇게 앞에 오도록 찔러서 하나, 실을 앞에 놓고 다시 그 자리에 찔러서 겉뜨기 하나를 이렇게 떠주세요. 그러면 이 세 코가 됐죠. 이거는 걸기코 한 거고, 이 걸기코는 뒤에서 풀어낼 거예요. 원래는 세 코가 한 무늬인데 네 코가 됐잖아요. 근데 얘는 풀어낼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다시 세 코가 살아난 거예요. 실을 앞에다 놓고 하나, 둘, 세 개를 빼주세요. 그리고 원래는 이거를 이쪽에다 이렇게 꼈을 때 겉뜨기로 뜬다고 하면 이렇게 뜨는 거잖아요. 근데 꼬아뜨기를 할 거기 때문에 뒤에다 찌르는 거예요. 단지 바늘을 빼지 않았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 왼쪽 바늘이 앞에 오고 오른쪽 바늘이 뒤에 가도록 이렇게 실을 앞에 다시 두고 한 번 더 겉뜨기. 그러면 세 코가 됐어요. 그렇죠? 이거를 반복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고 이 상태에서 겉뜨기 하나, 실을 앞에 놓고 다시 겉뜨기를 하면서 빼주세요.
이거는 코수가 홀수코로 나와야 되겠네요. 이 코를 살려야 되니까 홀수코로 잡아주세요. 세 코, 이게 만약에 조금 가는 바늘로 뜨면 무늬가 작아지잖아요. 그래서 좀 큰 무늬를 뜨고 싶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5코 이런 식으로 홀수코로 잡아주세요. 기본 무늬를 홀수코로 잡습니다. 그리고 끝에도 하나 더 해서 이렇게 떠주세요. 그리고 뒤에서는 아까 그 걸기코 한 거를 풀어낸다고 그랬잖아요. 첫 코는 무조건 뜨고요. 풀어내는 코가 이거죠. 실을 앞에 뒀던 그냥 걸기코. 얘는 그냥 빼주세요. 그리고 겉뜨기 3개에 있던 우리 코를 만들었던 그거는 안뜨기를 3개를 떠주세요. 그리고 얘는 풀어내세요. 둘, 셋. 그러면은 다시 코수가 그대로 나오죠. 빼주고 빼주고 안뜨기. 네, 이렇게 떠졌습니다. 그러면 우리 아까 처음에 여기 단수만큼 뜨고 다시 이 무늬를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